알트 대장 이더리움과 관련해서는 올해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코인베이스는 주간 보고서를 통해서 이더리움은 올해 현물 ETF의 다음 후보가 될 거라는 전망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찾아보는 암호화폐가 됐다. 이와 함께 최근 완료된 testnet 덴쿤 업그레이드로 mainnet 확장성 향상을 목표로 하는 데이터 blob이 도입돼서 90% 이상 수수료 절감 효과가 예상된다. 이더리움은 dApp과 NFT, 토큰화된 자산 구축을 위한 체인인데 현재 상위 10개 ERC20 토큰의 누적 시가총액은 210억 달러 이상이다. 여기에 staking과 수수료 일부를 소각하는 이더리움의 특성상 토큰 공급의 디플레이션 효과를 가져와서 투자 매력도가 상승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갤럭시 디지털은 덴쿤 하드포크의 지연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1월 17일 이더리움 골리 testnet 덴쿤 하드포크가 완료됐고 이후 일정을 고려하면 덴쿤 하드포크가 3월 말까지 mainnet에 배포될 가능성은 60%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2월 말 이전에 이더리움 mainnet이 업그레이드될 가능성은 30% 수준으로 낮고 개발자들이 세폴리아 또는 홀스카이 testnet 덴쿤 하드포크에서 버그를 발견할 경우 하드포크가 4월 이후로 연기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가급적이면 이미 예고된 2월에 잘 마무리가 되면 완전 thank you인데 4월 정도에 단행이 된다라면 이때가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리면서 이 역시 상당히 흥미로운 상황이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이번 코인베이스 사건이 재미있게 느껴지는 것은 담당 판사인 캐서린 파일라 판사 덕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당시 파일라 판사는 그러니까 지난주에 SEC의 주장이 너무 광범위해서 우려스럽다. SEC의 주장대로 따져보면 비니 베이비 인형 등 수집품도 증권의 정의에 부합할 수 있다. staking과 관련해서도 SEC는 staking이 미등록 증권 서비스 제공이라고 불만을 제기했지만 이건 가장 전통적인 투자 방식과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새로운 혁신 기술을 90년짜리 낡은 기준에다가 억지로 끼워 맞춰서 대입을 해 규정을 한다라는 게 말 같지도 않은 똥 같은 소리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재판 시작부터 이런 분위기가 조성되다 보니까 코인베이스 사건 또 리플 사건 모두 긍정적으로 정리가 잘 되면 이 시장에 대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게 될까 괜히 더 설렘이 느껴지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말 나온 김에 리플 소송 상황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지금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은 SEC가 리플의 2022년 또 2023년 재무제표 그리고 기관 대상 XRP 판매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법원에 요청을 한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서 리플은 당연히 SEC의 요청에 대해서 반대한다라는 의견서를 지난주에 법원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이번 건은 SEC와 리플의 벌금 합의 이슈와 관련된 건데 지난해 약식재판 판결 당시 초기 기관 대상 판매 XRP는 증권에 해당한다. 이것에 대한 벌금을 어떻게 책정하고 벌금 합의를 진행할지 여부, 이 단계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SEC는 재무제표와 SEC 기소 이후 XRP 기관 판매 물량까지 모두 다 싹 다 파악을 해서 벌금 액수를 높이려고 이 생난리를 지금 또 피우고 있다라는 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법원에 강제 명령을 요청하면서 재무제표와 판매 계약서가 과태료 액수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아예 대놓고 속내를 까발리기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초기 기관 대상 판매 물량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리플랩스가 기관들에게 판매한 모든 XRP를 벌금 과태료 대상으로 포함시키려는 겁니다. 이게 약식재판의 취지를 잘 몰라서 왜곡하고 있는 건지 일부러 저러는 건지 그것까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약식재판 판결을 내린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SEC의 이번 요청과 리플의 반대 입장 등을 모두 검토한 뒤에 어떤 결정을 내릴지를 보면 방향성은 분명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SEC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리플랩스로서는 완전히 똥 밟는 게 되는 것이고 SEC의 요청이 기각된다라면 SEC는 또 한 번 글로벌 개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약식재판 판결문의 취지가 과연 거래소 상장 이후 작년까지 판매된 모든 기관 대상 XRP 물량이 증권에 해당한다라는 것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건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과연 토레스 판사의 결정이 어떻게 나올지 그래서 더 기대가 되고 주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스탁머니 리잘드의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투자할 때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 또 이걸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름의 분명한 관점을 공유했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한다. 그래서 높은 레버리지와 대출을 통해서 투자의 지름길을 찾으려고 하는데 보통 이런 행동은 구체적인 계획 없이 진행이 된다. 그래서 결국 승자는 은행이 된다. 두 번째로는 당신의 감정은 일반적으로 자산이 나타내는 기회와 반비례한다. FTX 폭락 이후 대부분의 댓글과 게시물은 훨씬 더 하락할 거라는 내용이었다. 워렌 버핏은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고 말했다. 세 번째로는 main narrative를 따라야 한다라는 점. 비트코인이 68,000달러를 찍을 때는 모두가 10만 달러를 얘기했고 16,000달러일 때는 12,000달러가 될 거라고 말했다. 전반적인 분위기가 너무 좋으면 매수하지 말아야 하고 너무 나쁠 때는 팔면 안 된다.
네 번째로 제시된 것은 100배 상승할 보석 같은 종목을 사냥하는 것. 운이 좋은 종목도 있을 수는 있지만 100배 펌핑을 쫓는 것이 주된 투자가 돼서는 안 된다. 일반적으로 이런 소형주 차트는 심하게 조작돼 있는 경우가 많다. 많은 사람들이 내러티브를 만들어서 펌핑시킨 뒤에 당신이 진입하면 매도 폭탄을 때려버린다. 이렇게 몇 가지 일반적인 상황들, 그러나 반드시 특히 강세장에서 꼭 유념해야 하는 점들을 강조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과연 나의 투자 스탠스는 어떤 상황인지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멘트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과 관련해서는 예상했던 대로 블랙록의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결정이 연기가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음 데드라인인 5월에 과연 승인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지금 관건인데 전망은 살짝 엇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마켓메이킹 기업 GSR 리서치의 애널리스트 매트 쿤케는 그레이스케일 소송 승리 등 낙관적인 전망에 기반을 하면 5월까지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은 75%로 예상된다. 만약 SEC가 승인을 거부한다라면 소송을 피할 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기업 XBTO의 설립자 필립 베카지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은 가능 여부가 아니라 시점의 문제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결국은 승인된다. 이런 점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반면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의 앤서니 스카라무치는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대부분의 암호화폐를 증권법 적용 대상으로 간주한다라는 점을 분명히 했다라며 다소 회의적으로 내다봤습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은 현재 5월 승인 가능성을 75% 수준으로 전망하고 있고 JP모건의 경우에는 50% 이하라고 내다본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SEC 현직 위원장과 어쩌면 차기 위원장이 될지도 모를 인물의 멘트가 상당히 대비가 되는데, 먼저 우리의 쭈꾸미 대가리 게리 겐슬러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은 단일 암호화폐에만 국한된 것이고 그 이상으로 해석돼서는 안 된다. 비트코인 현물 ETF는 장외시장에서 거래되는 게 아니라 규제받는 거래소에 상장돼 있다. 10개에서 11개가 동시에 상장돼 수수료 등에서 경쟁이 이루어진 측면도 있어서 투자자들에게는 나은 방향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며 비트코인 ETF는 비트코인에 국한된 것이고 이를 통해서 이더리움 등 다른 암호화폐 현물 ETF 승인 가능성으로 바라보는 것은 확대 해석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겐슬러의 천적 수준으로 겐슬러를 바보 똥개 취급하고 있는 SEC 위원 헤스터 피어스는 SEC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연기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전에 그레이스케일 판결에서 시장 접근 방식이 잘못됐다는 법원의 의견을 들을 수 있었다. 이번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때도 접근 방식이 자의적이고 변덕스럽다라는 말을 또 들을 필요는 없다. SEC가 ETF를 검토할 때는 많은 작업을 하겠지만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을 통해서 교훈을 확실히 얻었을 것이다. 이렇게 crypto mom다운 친화적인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이슈 이후에 다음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이건 사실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를 보면 어렵지 않게 짐작 가능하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이번 GBTC의 현물 ETF 전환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레이스케일은 이더리움에 이어서 다른 alt들에 대해서도 현물 ETF 전환 신청을 할 가능성이 무척 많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과연 누가 우선적인 주인공이 될 것인가? 이건 홀딩하고 있는 토큰의 규모가 어느 정도 설명을 해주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먼저 단일 신탁 상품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더리움이 단연 일빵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솔라나, 스텔라 루멘 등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마나, 지캐시, 호라이젠, 체인링크, 라이브피어, 베이직 어텐션, 파일코인 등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담겨 있는 종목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순서가 어떻게 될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레이스케일이 large cap 펀드에 담아 놓은 것들이 조금은 더 우선순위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XRP, 에이다, 아발란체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에 폴리곤, 매틱이 빠지고 그 대신 여기에 XRP와 아발란체가 새롭게 포함됐다라는 점 역시 흥미롭게 바라볼 수 있는 지점입니다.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도 아주 흥미로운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동안 태풍 전야처럼 조용하게 자리하고 있더니 거의 역대급 갈등 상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리플이 기관들을 대상으로 판매한 XRP 계약서, 재무제표 공개 등을 놓고 지금 양측이 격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건데, 먼저 SEC는 이번 소송, 특히 과태료 부과 기준과 관련해서 결정적인 증거라고 우기면서 XRP 판매 관련 리플의 내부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리플 측은 이번 소송과는 무관하다라며 SEC를 향해서 개소리 집어치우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SEC는 리플의 재정 상태가 벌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라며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판매한 XRP의 상황, 가격을 꼭 알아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리플 측은 또다시 법원의 입장을 제시하면서 SEC는 일반적인 ODL 계약을 넘어선 계약을 찾으려고 한다. 벤더, 독립계약자, 기부 이런 것은 투자 계약에 따른 판매가 아니다. 이렇게 강경한 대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양측이 원활하게 전격 합의한다, 이런 기대감은 그냥 저쪽에다가 조용하게 얌전하게 내려놓는 게 낫지 않을까. 결국 관건은 4월 23일 개시가 예상되는 1심 정식 재판에 대한 최종 판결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 리플 XRP의 기술적인 흐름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전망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특히 주간 차트와 월간 차트가 워낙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서 패턴 완성에 따른 반등 기대감을 주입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슈적으로 소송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상당한 영향을 받기도 하겠지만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패턴의 흐름 그 자체만 놓고 보면 꽤나 섹시하다, 이런 내용이 핵심입니다. 이번에는 묻지마 강세론자 크립토불이 XRP가 올해 10달러에서 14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나름 전폭적인 숫자를 제시했는데 근거로는 월간 차트가 채널 하단 지지를 받으면서 동시에 삼각 패턴을 아주 아주 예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10달러까지 올해 치고 내달릴 수 있다라는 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올해 10달러 찍고 다음 겨울에 삿포로에 꼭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거시경제적인 관점에서도 좀 챙겨야 하는 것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미국의 지난해 4분기 GDP가 월가의 기대치를 크게 웃돌면서 3월 금리 인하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 이런 진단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강한데 굳이 급하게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지난해 4분기 GDP 속보치는 3.3%로 시장의 예상치 2%를 크게 웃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분기에 4.9%보다는 둔화한 것이지만 팬데믹 기간을 제외하면 2014년 이후 가장 강력한 숫자에 해당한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경제가 생각보다 강력하다라는 점이 이렇게 확인되면서 3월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라는 평이 우세하지만 그래도 올해 금리 인하 단행과 관련해서는 연준에게는 완벽에 가까운 조건이 조성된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리스 파이낸셜 그룹의 디렉터는 헤드라인 수치는 강력한 소비와 인플레이션 하락이라는 완벽한 조합을 보였다. 올해 금리를 내리고자 하는 연준 위원이라면 이런 데이터를 보고자 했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CME 페드워치 금리 선물 시장 상황을 보면 5월 인하 가능성이 90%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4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미국의 금리 인하가 5월부터 본격화된다라면 암호화폐 시장에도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미국 법원은 암호화폐 증권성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안 그래도 코인베이스와 SEC 사건에서 법원이 SEC를 향해서 야지를 주는 듯한 멘트를 시전을 해주면서 커뮤니티를 환호하게 만들었는데 바이낸스 사건 재판부 역시 이 부분을 우선적으로 파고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에이미 버먼 잭슨 판사는 암호화폐가 증권인지 여부를 따지는 것과 관련한 명령을 우선 제기했는데 SEC가 현재 규제 법률 아래에서 암호화폐를 어떻게 취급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들을 계획이다. 여기에는 하위 테스트에 대한 내용도 포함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바이낸스 US 변호인은 암호화폐와 staking을 증권으로 간주할지 여부에 대한 SEC의 설명을 듣게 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SEC가 어떤 설명을 제시할지는 사실 이미 정답지가 정해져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코인베이스와 SEC 소송 구두 변론 심리에서도 같은 부분이 쟁점화됐고 이에 대해서 SEC는 기존의 답변을 되풀이했습니다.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는 거의 히어로급으로 급부상한 파일라 판사는 기존 SEC의 증권법이 지나치게 광범위한 게 우려스럽다 이렇게 따지면서 비니 베이비 인형 등 수집품도 증권의 정의에 부합할 수 있다 이렇게 SEC를 향해서 직격탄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파일라 판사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을 거론하면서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위해서 새로운 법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루미스 의원의 견해는 잘못된 것인가 이렇게 SEC 변호인을 향해서 질의를 던졌고 SEC 측은 루미스 의원의 의견이 90년에 걸친 증권법을 무효화할 수는 없다 이렇게 답하면서 여전히 90년 전에 설정된 낡은 기준만 가지고 지금 모든 새로운 상황들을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점, 그렇게 하려고 한다라는 점을 사실상 자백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파일라 판사는 우리는 지난 90년 동안 잘 지내왔다. 이 증권법은 시장에서 잘 작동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뭔가 새로운 것을 접하고 있다. 이렇게 멘트를 치면서 청문을 마무리했습니다. 사실상 SEC가 강조하는 90년짜리 하위 테스트로 암호화폐를 규제하기에는 시대가 바뀌었다. 이런 멘트를 던져준 건데 과연 바이낸스 사건 재판부에서는 어떤 뉘앙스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던져줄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SEC의 이 같은 행태에 대해서 리플의 CTO 데이비 슈월츠도 한마디 거들었는데 이 양반은 겐슬러 SEC 위원장은 1930년대에 만들어진 낡은 법으로 21세기 새로운 발명품인 암호화폐 규제 문제를 해결할 권한이 있다라고 생각한다. 개인적으로 암호화폐 규제 문제는 의회에서 이미 다뤄졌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 FTX 사태 이후에도 그렇게 생각을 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이건 SEC 위원장 때문이다. SEC 위원장 취임 전 교수 일을 할 때 겐슬러는 암호화폐 규제는 CFTC가 해야 될 일이라고 언급한 적도 있지만 이제는 투자 계약이라는 단어의 정의가 모호하다라면서 모든 암호화폐를 규제 영역으로 빨아들이고 싶어한다. 이렇게 대놓고 비판을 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세 가지 상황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하나는 앞서 짚어본 덴쿤 하드포크이고 나머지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물 시장에서 미결제 약정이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거론됐는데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1월 1일부터 지금까지 41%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21.8%에서 26.5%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 이더리움 dominance의 경우에는 18%를 넘어서면서 3개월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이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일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렇게 이더리움이 한번 시장을 장악하면서 의미 있는 시세 반등을 보여주고 그렇게 alt 시즌의 포문을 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센티멘트는 이더리움 dominance가 비트코인에 비해서 급등하며 전주 대비 22.4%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같은 기간 하루에 89,400개씩 새로운 이더리움 주소가 만들어지면서 플랫폼의 견인력을 키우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1월 16일 하루 동안에는 무려 96,300개의 지갑이 생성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페는 이더 BTC 주간 차트를 공유하면서 이더리움의 강한 반등으로 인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추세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0.06 BTC를 돌파해야 하지만 주간 강세 divergence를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몇 달 동안 상당한 강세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